예, 선생님. 어, 이것도 일단은 리더 패스를 한번 먼저 한 다음에 할게요. 어, 모든 아이들 리더가 돼보는 패스인데, 일단은 해볼게요. 이 친구랑 저랑 이렇게 주고받습니다. 그럼 앉아, 앉아요.
앉아.
작년에 했, 했는 건데, 예, 또 앉고, 그래서 또 앉고. 그러면 저는 이제 여기서 해봤잖아요. 리더가 돼봤죠? 그러면 저는 이 친구가 제일 앞에 친구가 여기로 오고, 저 이 친구한테 주고 전 제일 뒤로 가게 돼요. 근데 이거를, 어, 제 생각이 여기서 그냥 이번에는 한 사람은 그냥 뒤로 가는 걸로 할게요. 지금 앉았잖아요.
네.
배구를 시킬 때는 이제 언더토스로 저 친구한테 주는데 저 친구는 여기다 그냥 주는 거예요.
근데 전 던져만 주고. 네.
예, 던지만 주고.
네.
자, 그래서 끝난 사람은 뒤로 오기로 오기로 할게요. 해보세요.
네.
시작.
시작.
예. 언더 주고 또 언더 주고 또 언더 주고, 예, 또 언더 주고.
나이스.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사람이 또 나가서 이제 주는 역할, 선생님이 연습하는 역할.
아, 예. 저 뒤로 가. 네.
이런 식으로 어, 세로 대응으로 이렇게 연습을 시킬 수 있겠죠?
네.
이번에 가로 대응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 가로. 이번에는 네 명의 한조로 한번 해볼게요. 운영이 잠깐 하셔도 되고, 상희선, 상희선 이쪽으로 가세요.
제가, 제가, 아, 제가 한다.
제가 하면서 해볼게요, 제가. 네. 선생님 들어가서 누가 하면. 자, 이거는 패스할 때도 이건, 이건 좀 헷갈릴 수 있어요. 잘 보세요. 자, 가로 리더 패스는 어떻게 하냐면, 제가 한쪽 끝에서부터 주고받아요, 저랑. 또 주고받죠? 그러면 이제 저 친구가 새로운 리더가 돼요. 마지막 친구가. 그럼 제가 저 친구한테 주면 이 친구 둘이는 저 사이로 갈라져 이쪽으로 오는 거예요.
아, 예.
그래서 선생님 가운데로 오고. 해볼게요. 이제 가운데로. 자, 한쪽 끝에부터 주고 하고요. 주고, 받고, 주고, 받고.
주고.
선생님 새로운 리더가 되죠?
새로운 리더.
우리가 선생님 거기 계시고, 이렇게 선생님 가운데로 가시고. 네. 그래서,
하나.
자, 이게 리더 패스인데, 그러면 어떻게 돼요?
리더죠.
우리가 절로 가, 갈라지고, 선생님이 가운데로 오고.
가운데로 오고. 아, 가운데로 오고.
그럼 다 리더가 다 돼볼 수 있어요. 이, 이런 식으로 패스를 하면, 지금 헷갈리는 분들에서 한두 번 더 해볼게요. 제가 이제 리더가 되죠?
하나.
그럼 저 한쪽으로 갈라져 저 사람들 갈라 들어가고 제가 가운데로 와서 제가 상욱쌤을 리더 시키고 싶어. 그러면 상욱쌤이 마지막 받게 하는 거예요.
하나.
이쪽으로 이제 오시는 거야. 자, 오시고, 동생이 일로 오시고, 이런 식으로.
받고, 오시고.
자, 이걸 그러니까 똑같이 배구 언더토스로 한다면 마지막에 한 번 더 주기만 하면 돼요.
아, 어려워.
제가 이제 해볼게요. 언더토스로 주세요. 네, 선생님 그냥 주시면, 이렇게 던져기만 하면 돼요. 알죠? 또 여기. 좋죠? 그러면 이 사람은 다시 그냥 주세요. 한 번 더 주고 우리가 갈라지면 돼요.
주고, 갈라지고.
이해되시죠? 선생님 가운데로 가고.
가운데로 가고, 아.
마지막에 한 번 주는 역할만 한 번 더, 한 번 더 하면 된다는 얘기야.
음. 아, 언, 언더, 예.
예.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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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그 다음에 주고 받은 다음에 저 친구한테 또 주세요, 공을.
주고. 네, 한번 주고, 갈라지고.
그래, 우리는 또 갈라지고. 그럼 모든 애들이 다 리더가 되면서 이렇게 패스를 연결시킬 수도 있고 다 주는 역할도 해볼 수 있다는 거죠. 이거는 배구할 때 재밌게 할 수 있는 활동은 아닌데 기능을 익힐 때 매일 주는 친구만 공을 던져주고 하는 사람만 하는 게 아니고 모든 친구들이 다 리더가 돼보는 거. 세로 대형도 마찬가지고 가로 대형도 마찬가지고. 나중에 동영상을 보시면 좀 이해가 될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받는 친구가 가만히 있고 양쪽으로 갈라지면 이 친구가 새로운 리더가 된다는 거. 네. 그래서 이번에는 리더 패스로 언더 토스, 뭐 오버 토스로 할 수 있는 어, 배구 어, 준비 운동, 뭐 배구 기능 익히기 활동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